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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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 해줘 해줘. 내가 하긴 좀 그러니까 네가 해줘. 이십일 번. 아, 자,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갈 때 b의 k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는 이분의 일의 n제곱. 그래요? 그래요? 이렇게 보는 게 어떨까? 얘를 에스엔이라고 보자. 그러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뭐가 나와? 에이엔이 아니야. 일반항이 나오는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원래 너희가 배우는 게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를 해가지고 마지막에 에이엔번째까지 더하는 게 에스엔이다 이거면 한 칸 덜 더하면 여기까지만 더한 거니까 그 새끼 빼면 마지막 항이 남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불현듯이 에이엔이라고 해버리면 요렇게 쓰고 날아가는 거야. 여기서 얘, 여, 요거를 에스엔이라고 잡았을 때 이렇게 빼서 계산한 값은 저 시그마식의 마지막 항이 남는 거니까 에이엔이 남는 게 아니고 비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 이게 남는 거 아닌가? 지금 이거, 이거, 이거를 잘 하셔야 돼요. 이거, 이거. 됐지? 자, 그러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뺄 거니까 이분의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한 게 지금 요 식에 의하면 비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과 같음. 인정하시나요? 계산하세요. 이분의 일 n제곱 두 개 죽어요. 마이너스 이엔 얘 만나서 플러스 n 되고 플러스 일 얘 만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돼. 그치? 그럼 그냥 분수식 보기 싫으니까 여기다가 비엔 플러스 일을 곱한 게 에이엔이라고 작성해도 될 것 같아? 그지? 그지? 그래서 현재 결론 에이엔이라는 항은, 수열의 일반항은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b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 거고, 힌트가 에이원은 이, 비원도 이, 그러면서 비엔은 등차. 여기까지가 힌트야.
됐지? 응, 왼쪽에 있는 계산 과정을 통해서 이 식을 얻었으면 지금 이거 두 개 갖고 풀란 얘기야? 이제 뭐 해야 될까? 여기 뭐 에이 원 나와야 될 거니까 일 집어넣겠죠? 일 넣어봐요, n자리에. 그러면 왼쪽은 에이 원, 오른쪽은 일 넣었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비 투 이러고 있겠네? 그지? 근데 얘가 이라며. 이거 얼마야? 얘가 이니까 얘는 사죠? 응. 그럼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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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가 비엔 등차라며. 근데 첫 번째 항 이인 거 알았고 두 번째 항 비 투 사인 거 알았잖아. 그러면 일반항 비엔은 뭐야? 응? 첫 번째 항이 이고 공차가 얼마예요? 이엔. 그래야 일 넣고 이 나오고 이 넣고 사 나오는 거지. 그러면 b의 n 플러스 일은 n자리에 n 더하기 일 넣는 거니까 이엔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. 그래? 응. 이 식을 첫 번째 있는 요 자리에다가 집어넣으면 에이엔이 나왔네. 끝났지? 계산하자. 에이엔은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얘니까 두 배의 n 플러스 일. 그럼 이를 여기다가 딱 곱하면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n 플러스 일. 맞죠? 문제 안 끝났어. 이거 시그마 하래. 귀찮으면 일, 이, 삼, 사 넣고 더하시고요. 아니면 전개해서 시그마 공식 쓰시면 되겠죠? 그치?